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에 입학하는 시립대 자연계열 일의 일 번과 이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시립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립, 시립이는 아래와 같은 규칙으로 주사위에 반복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만큼 주머니에 공을 넣는 게임을 하는데 어, 처음에 빵개에서 시작했고요. 공이 다섯 개가 안 되면은 어, 계속 던져가지고 공을 그 나온 눈의 수만큼 채워 넣으면 되겠고, 이제 공의 개수가 여섯 개 넘어버리면 주사위를 그만 던진대요. 그만 던진다고 했을 때 어, A번 게임이 끝났을 때 공이 여섯 개 이상 된 거죠. 주머니 속에 있는 공의 개수가 육일 확률을 구하라겠죠. 그러면 이제 K에 끝났다 가면은 처음에 나온 주사위가 에이원이고 두 번째가 에이투고 K번째가 에이케이라면 육이 돼야겠죠. 요 경우의 수는 요게 음아닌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니까 먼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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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주고 나서 시작해서 나머지 어, 나머지 그러니까 육 마이너스 케이개만 더 갖고 오면 되겠죠. 이 육 마이너스 케이개만 더 갖고 오면 되니까 어, K개 중에서 어, 육 마이너스 케이개 어, 중복 조합 개수랑 같겠죠. 그래서 이거는 두 개 더한 다음에 일 뺀 게 오가 되겠고 육 마이너스 K 그대로 쓰고 다시 오에서 이걸 뺀 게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오 씨, 오 케이 마이너스 일 되겠고, 그러면 이제 요것이 각각 일어날 확률 얼마죠? 여기 이제 뭐 이 숫자가 얼마 얼마 얼마가 될 텐데 각각이 다 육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고, 그 각 경우에 대해서 일어날 확률이 각각이 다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의 K승이 되겠죠. 육분의 일의 K승이 되니까 요거에다 요거 곱한 게 이제 일어날 확률이 되겠고, 그럼 이제 게임이 끝났을 때 주머니 공의 개수가 육일 확률은 요거는 이제 시그마로 더하면 되죠. 그래서 한 번 만에 끝날 수도 있고 두 번 만에 끝날 수도 있고 최고 많이 던지면 여섯 번 만에 끝나는 거죠. 여섯 번 만에 끝났단 말은 전부 다 일의 눈이 나왔다는 얘기 되겠죠. 그래서 이 확률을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고, K가 요게 이제 케이 마이너스 일은 요게 이제 영부터 오까지, K가 일부터 육까지 움직이면 얘가 영부터 오까지 움직이니까 요거를 다시 K 다시라고 놓으면은 요거는 어, K 다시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K 다시가 된 건데, K 다시가 된 거고, 어, K 다시 더하기 일인데 이제 육, 육 하나를 밖으로 꺼내 집어넣고, 그럼 육의 K분의 오씨케이가 되는데, 요거는 이제 그냥 다섯, 여섯 개니까 그냥 계산해도 좋고, 아니면 이항정리 쓰면은 조금 빠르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A 더하기 B의 오승이 어, A의 K승, 어, A의 K승, A의 오 마이너스 K라 할까요? B의 K승이 되겠고, 어, 시그마 오씨케이가 되겠고, 시그마 K가 영부터 오까지 이거잖아요. 이거니까 요게 요거 전개한 게 이렇게 되니까 이항정리 써서 정리한 게 이거니까 A가 일이고 B가 육분의 일일 때 값이 이거랑 갈 수가 있겠죠. 이거랑 이거 A가 일이고 B가 육분의 일일 때 값이 요거랑 갈 수가 있겠, 있으니까 일 더하기 육분의 일의 오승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좀 더 빨리 계산할 수가 있겠죠. 요게 답이 되겠죠.
B번 문제 들어갈까요? 시립일은 주사위를 네 번 던졌대요. 네 번 던졌는데 게임이 끝났대요. 주머니 공의 개수가 육일 확률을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게임이 끝났을 때 주머니 공의 개수가 육인 사건 A라고 주머니를 주사위를 네 번 던져갖고 게임이 끝나는 사건을 B라 할게요. 그러면은 어 지금 구해야 될 게 B가 일어난다고 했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이니까 어 조건부 확률 정의에 의해서 피비분의 피에이교 B 이걸 계산하면 되겠죠. 이걸 계산하면 되니까 먼저 피비부터 계산할게요. 피비는 그래서 세 번 던지면 어 네 번 던져서 게임이 끝나는 게 B인데 그러면 세 번 던지면 공의 수의 합은 어 오 이하가 돼야겠죠. 오 이하가 되는데 제일로 적으면 삼이 되겠죠. 일, 일, 일 났을 때 삼이 되겠고 어, 그 다음 사가 될 수도 있고 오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n이 삼, 사, 오일 때 세 번 던져가지고 합이 n일 어, 경우의 수는 요만큼 있겠죠. 요만큼 있겠고 왜냐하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n이 되는데 여기 또 일, 일, 일 주고 나면 어, 엔 마이너스 세 개만 더 뽑아오면 되니까 어, 삼 에이치 엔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 그거, 그거 이제 확률까지 계산하면 이제 세 번 던져가지고 어, 세 번 던져갖고 합이 n이 되는 경우니까 각각이 육분의 일이잖아요. 육분의 일이니까 이게 확률이 되겠고 요거는 요거에서 요거 더한 다음에 일 빼면 n 빼기 일 c n 빼기 삼이 되겠고 다시 이거에서 이거 뺀 게 이가 되니까 이렇게 되게 요게 이제 확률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세 번 던져가지고 어, 개수가 n일 때 어, 주사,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끝나야 되니까 어, 네 번째는 끝나야 되니까 어떻게 되죠? 그래서 요게 이제 확률이 되겠죠. 요게 이제 어, 요게 이제 n이 삼일 때죠. n이 삼일 때. n이 삼일 때. 합이 삼이 되니까, 합이 삼이 되니까, 어, 네 번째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 네 번째에 끝나야 되니까 합이 삼이니까 사나 오나 육이, 어, 삼, 사, 오, 육이 가능하죠. 합이 삼이 됐기 때문에 세 번까지 해서 합이 삼이 됐기 때문에 네 번째 주사위는 삼, 사, 오, 육이 나와야지 육을 넘겠죠. 그래서 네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육분의 사가 되겠고, 이거는 합이 사가 됐죠. 합이 사가 됐으니까 어, 육을 넘기려면 이, 삼, 사, 오, 육 중에 아무거나 하나 나오면 되죠. 그래서 육분의 오가 되겠고, 이건 합이 오가 됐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 육 아무거나 나와도 상관없죠. 그래서 육분의 육이 되겠고, 그래서 피비 계산하면 요게 이제 답이란 걸 알 수가 있겠고, 이제 교집합 구해야겠죠. 그래서 어, 교집합은 뭐죠? 네 번 던져가지고 어, 주머니에 공이 여섯 개가 될 확률이죠. 이게 교집합이 어, 육이 될 확률이니까 교집합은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또 육이 돼야 되잖아요. 육이 돼야 되니까 이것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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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주고 나면 어, 이만 되면 되겠죠. 그래서 사 에이치 이만큼 개수가 있겠고 각각의 확률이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일이니까 육의 사승분의 일이 되겠고 요거 정리하면 육의 사승분의 십이 되니까 어, 그래서 이제 분자로 오는 게 육의 사승분의 십이 되겠고 분모로 오는 게 육의 사승분의 오십오니까 육의 사승 캔슬 시키면 오십오분의 십이 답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오십오분의 십이 답이 되겠고 어, 분자 분모 오로 나누면 십일분의 이가 답이 되겠죠. 자, 어, 문항 이 번 들어갈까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엑스 삼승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으로 주어지고 요놈의 역함수 지엑스가 있는데 어, 에이치엑스는 영과 일에서는 삼 엑스로 정의하고 일과 삼에서는 사 지 프라임 엑스로 정의하고 주기가 삼이래요. 주기가 h의 주기는 삼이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죠? 어, 영과 삼에서 이 그래프가 정해졌으면 계속 그것이 반복되게 그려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반복되게 그려진다는 얘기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영에서 육까지 엑스에이치엑스를 구하라 했는데 얘가 주기가 삼이니까 어, 영에서 삼까지 주기 한번 돌리고 다른 주기 삼에서 육까지 돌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어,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이제 구간을 주기, 지금 함수가 영에서 삼까지밖에 안 정의 됐으니까, 그리고 요거는 주기로 돌려야 되니까, 이제 구간을 다운 시켜야 되잖아요. 삼에서 육을 영에서 삼으로 다운 시켜야 되니까, 어, x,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삼을, 어, t로 놓을게요. t로 놓으면은, 요게 이제 영으로 바뀌겠고, 요게 삼으로 바뀌겠고, 요 x가 t 더하기 삼이 되냐면, t 더하기 삼이 되겠고, 에이치티가, 에이치티, 어, t 더하기 삼, 에이치엑스가 t 더하기 삼이 되는데, 그 디엑스는 디티랑 같죠. 디티가 되는데 주기가 삼이니까 요거는 그냥 에이치티로 바꿔도 상관없겠죠. 에이치티로 바꿔도 상관없으니까 결국 요걸 다시 t를 x로 바꾸면 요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영에서 삼까지 엑스에이치엑스, 엑스에이치엑스 두 개 있으니까 이 엑스에이치가 되겠고, 요 삼 에이치는 삼 밖으로 빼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이제 에이치엑스가 구간 또 에이치엑스는 영과 일에서는 이거 집어넣고 일과 삼에서는 이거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 녀석을 또 영과 일에서 찍고 일과 삼에서 찍고 이, 이는 그대로 쓰고, 어, 요거를 집어 영과 일에서 요거 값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고, 영과 일에서 요거 값 대입하면 이제 요거 이렇게 되겠고, 요것도 두 개로 찢어야겠죠. 영과 일에서는 삼 엑스로 되겠고, 어, 일과 삼에서는 사 지 프라임 x 디엑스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계산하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계산하면 이가 되겠고, 요거는 요거 따로따로 계산해요. 따로따로 계산하면 요거 사가 튕겨나니까 이, 사, 팔이 되겠죠. 팔이 되겠고, 요거 x g 프라임 x 요거 요대로 쓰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팔 엑스잖아요. 팔 엑스 적분해서 일에서 삼까지 집어넣으면 삼십이가 되겠고, 요거는 이분의 삼 엑스 제곱에다가 영, 일 집어넣고 다시 삼 곱하면 이분의 구가 되겠고, 요거는 어, 요거는 좀 이따 하기로고, 그럼 요거는 십이가 되니까 십이에서 삼에서 일 빼면 요거 십이니까 적분하면 십이 엑스가 되겠고, 계산하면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겠고, 요거는 어떻게 되죠? 요거는, 어, 십이하고 요거 적분한 게 지엑스가 되잖아요. 지엑스가 일에서 삼이 되는데, 그래서 십이 지 삼, 어, 빼기 지 일이 되는데, 어, g가 지금 누구의 역함수죠? g가 요놈의 역함수잖아요. 그래서 에프 영이 삼이 되니까, 어, 지 삼은 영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 삼은 이게 영이 되겠고, 이게 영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어, 에프일이 일이죠. 에프일이 일이니까 에프일이 일이니까 지일도 일이 되겠죠. 지일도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래서 이게 일이 되겠고, 그럼 계산하면 마이, 요, 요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이쪽 정리하면 이제 숫자는 쭉 정리하면 이분의 백일이 되겠고, 남은 게 이제 요것만 남았죠. 요거, 요거 남은 게 팔 요렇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부분적분 써서 증명하려고 그래요. 에프일이 일이고 아까 에프영이 삼이라는 거 어, 여기서 계산했죠. 그래서 지일은 일이 되겠고 지삼은 영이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 지금 요것만 이제 계산하면 되는데, 요거 계산하기 전에 그 적분에서 요거 꼭 해야 되죠. 에프지가 역함수 관계일 때, 에프지가 역함수 관계일 때 F는 어, 일에 영에서 일까지 적분하고 영에서 일까지 적분하고, 어, G는 F, 에프일이 일이니까 요 일에 해당하는 값이 일이 되겠고, 영에 해당하는 값이 삼이니까 G는 삼에서 일까지 적분한 게 일 곱하기 일, 요거 두 개 계산한 게 일 곱하기 일 빼기 영 곱하기 삼이 되겠죠. 영 곱하기 삼이 되겠고, 이건 적분의 어, 역함수 적분의 중요한 공식이니까 꼭 외워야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고, 요거는 이제 계산할 수가 있잖아요. 요건 계산할 수가 있으니까 에프엑스가 어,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계산할 수가 있겠죠. 계산할 수가 있으니까 계산하면 사분의 구가 나오겠고, 사분의 구에서 이거 뺀 게 일 나오니까 요 값이 사분의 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지금 요걸 계산해야 되는데, 지금 어디까지 갔죠? 요걸 계산해야 되는데 이제 요거 요거 계산이 남았죠. 요거 계산이 남았는데 이걸 부분적분 써가서 증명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부분적분 써서 증명하면 어 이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프라임이 옆으로 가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음 요거는 지삼 빼기 삼, 지삼 빼기 지일이 되겠죠. 지삼은 아까 얼마였죠? 지삼 영이었죠. 지삼 영이니까 캔슬 되겠고, 지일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요거는 방금 계산했죠. 사분의 오라는 거 계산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오가 되겠고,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은 어 이게 마이너스 사분의 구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백일에다가 뭐 이분의 백을 여기다 그대로 쓰고 팔 쓰고 팔 쓰고, 요게 방금 마이너스 사분의 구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 여기다 집어넣으면 계산 이분의 육십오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시립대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